네.
만나시는 건데요. 저희 좀 예, 시연을 좀 해볼게요.
그것도 무료 체험.
좀 보여드릴게요. 우리
그러니까요.
네.
이창훈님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나 유튜브에서 봤어.
이창훈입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유명하신 분이잖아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laughs>
고객님, 제가 오늘 이 시간에 나온 이유는 이 테팔의 가먼 스티머
네.
예.
큐브가 얼만큼 다림질이 잘 되는지 한번 말씀을 드릴 거예요.
네. 아, 음.
그렇죠.
근데 고객님, 여러 가지 사양들이 있지만 우선은 열판에 백사십 도의 온도, 그 다음에 스테인레스 열판, 그리고 고객님 스팀의 양이 적으면 스물여덟 개의 홀을 낼 수가 없어요.
네. 어, 어, 어.
맞아요. 그렇죠?
그죠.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옷 하나만 빼주시면 블라우스부터 이제 뭐
네, 백분의 불의 자.
맞아.
날씨가 선선해져가지고
네.
어.
이런 것들 많이 다리실 텐데요.
저도 이런 거 요즘 많이 팔아요.
어, 지금 보시면 고객님 그냥 위에서 그냥 지나가시면 돼요.
네.
와!
우와.
그냥 한 번만 쓱 지나갔는데도 어떠십니까?
한 번만 지나갔을
야,
상당히
뿐이에요?
이게요.
빠르죠. 그리고 소매.
이게 오 점 영 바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압력 분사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렇지요. 고객님, 더더욱이 지금 소매 쪽을 한번 보시면 제가
네.
네.
뒤쪽에서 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냥 갖다 대는 것만으로도
예.
음.
이렇게 쫙 펴지는 듯한 이 느낌.
와, 아니, 뒤쪽에서
야.
예.
하는데도 여러분.
아니,
뒤쪽에서 하는데도 오빠의 워낙 강력한 압력이 있다 보니까
와.
그쵸.
뒤쪽에서 딱 이렇게 펴주는 듯한 이 느낌. 그래서 고객님 요거 같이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릴까요?
어.
<laughs>
말도 안 돼.
소매, 소매.
이렇게 보세요.
그쵸?
보세요. 이거 확연하게 다르지 않습니까?
오.
아니, 너무 순식간에.
이게 가을 옷을 잠깐 앉았다 일어나면 주름이 져요.
아니, 우리 이렇게 다니면 너무 사람이 좀
어.
어.
칠칠 맞아 보이고 좀 깨, 암만 백만 원짜리 블라우스를 입어도
그러니까요. 아니, 그리고 어지간한 스팀 다리미로 하면은 잘 안
어.
그쵸.
펴져, 이런 것들, 진짜로.
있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요. 야, 그리고, 어,
니트류들, 어깨 뿅 나오는 것들 있잖아요.
니트의 계절이 왔어요.
고객님, 이 다리미라는 게 아무래도 사계절 쓰시는 거예요.
네,
그쵸?
맞지 않나요? 그럼 니트도 입으실 계절이 나오실 텐데, 지금 잘 보세요, 고객님.
맞아요. 어.
우리가 이게 보통 이렇게 뿔이 나옵니다.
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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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 보세요, 고객님. 이거 마술가 같아요.
어, 어, 어머!
그냥 쭉 펴지죠? 보이시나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야!
예?
지금 보시면 요렇게.
이거, 이거, 이거 무슨 여기에 뭐 넣었어요?
기가 막히죠, 고객님?
<laughs>
아니, 너무 신기한데요?
또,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와!
밑에까지 내려와 보면 니트가 쫙 펴지는 이 느낌이 얼마큼 스팀의 양이 풍부하고 좋은지가 느낌이 오실 거예요.
야. 어, 막.
자, 그리고 고객님 또 하나 보여드릴 거.
오.
요 가운데 요 바디 쪽에 이렇게
오, 오.
어,
뿔이 있어요.
맞아요. 저, 저 자주
옷걸이 자국들.
어, 보통은 갖다 대죠?
이랬어요. 네.
예.
저희는 안 갖다 대겠습니다.
야.
나오는 스팀의 양만으로도 이렇게 한번 쓱 지나가면 어머, 없어지죠?
어머! 어머!
이렇게 됩니다.
와. 오.
그러니까 고객님들이 얼마큼 지금 좋은 사양의 다리미를 가져가시는지 제대로 느낌이 오실 거예요.
음. 네. <laughs> 진짜 저 깜짝
예.
이렇게 쉬어도 되는 건가요?
놀랐어요. 아니, 무슨
아니, 예?
<laughs> 이렇게 쉬어도 되는 거예요?
마술쇼 하는 것 같지 않아요?
쉬워야 돼요.
아, 진짜? 아, 그러니까 저도 제가 공손,
쉽지 않으면 어려워.
어머, 아, 이 셔츠.
응손이지만 진짜 너무 편해요.
예.
그러니까요.
아, 그렇죠.
너무 쉬워요.
그리고 우리 멋쟁이들은 항상 이런 레터링이나 이미지가 들어간 것들을 많이들 입으십니다.
어. 아.
음.
그렇죠? 이 여성분이 얼굴이 원래 이런 게 아니에요.
아이고. 원래 이렇게.
그러니까.
<laughs> 보통 열판을 갖다 대면 쩍
<laughs>
어,
눌러붙지요.
네.
근데 고객, 그렇죠.
지금 화가 많이 나셨어.
근데 저희 거는 열판이지만 스팀이 나오다 보니까 앞쪽에 얇은 막이 하나 생겨요.
어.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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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래서 이렇게 딱 갖다 대잖아요, 고객님.
야, 주름이 다
펴지죠?
어머,
펴졌어.
어떻습니까?
젊어지셨다.
어떡해.
달라졌죠?
그러니까.
마저 한번 다려볼게요. 고객님들 아마 지금 보시면서 아니 이렇게 좋은 스팀 다리미를 어 지금 영라이프에서 이렇게 좋은 조건으로
와. 야.
예.
어.
이걸 왜 안 가져가십니까?
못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속 터지지가 않아요.
고객님 보세요. 좀 전에 보셨던 그 티와는 사뭇 다르죠?
어. 너무 쉽고 빨라요.
그렇죠.
그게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도
예.
네.
이게 살균 효과, 그리고 탈취 효과 얼마나 찝찝해요.
음. 네. 아.
저 마스크도 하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럼요, 그럼요. 중요하죠.
안경도 하셔도 괜찮고요.
네.
예.
핸드폰 케이스만 따로 이렇게 쫙 해도 기분이
음.
애기들 인형 같은 거 하셔도 너무
어.
뻥 뚫리죠.
좋고. 그렇죠. 애착 인형 같은 거.
진짜 이제 속이 뻥 뚫리거든요. 자, 저희 칼주름도 한번 볼까요?
네. 또 한번 이동해서 보여드릴까요?
한번 이동해서 보여드릴까요?
요번에는 고객님 제대로 저희가
실력 발휘해서.
음.
어, 이 스팀 다리미가 얼마큼 파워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예.
네.
우선은 열판과 스팀이 동시에 나오는 게 어떤 장점이 있는가 위에서 한번 봐주시면 얘는 지금 고객님 색이 변하는 셔츠입니다.
어. 음, 음, 음.
지금 보시면 고객님 이렇게
어.
열을 대면.
열판이 작동하고 있어요.
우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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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보이시죠?
우와, 우와.
신기하다.
오, 오.
고객님 사랑합니다.
저도 사랑해요.
자, 여기에 이어서 왜 이게 중요해?
<laughs> 네.
옷바라는 게 왜 중요하냐면 옷감이 두꺼워져요.
어, 어.
이게 지금 고객님 여섯 장입니다. 열두 장의 원단이에요.
네.
근데 밑에다가 갖다 대도
예.
어.
만질 수 있죠. 왜 열판은 속도가 느립니다. 열 자체가. 근데 지금 보시면 옷바의 압력이 들어오면 이 열두 장의 원단을 뚫는 게 순식간이에요.
음. 네.
지금 보시면 열두 장의 원단이 쭉,
야.
어머, 어머, 어머.
어, 보이시나요? 이렇게.
스팀이 나오는 순간.
어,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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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그래서 지금 위에서 한번 열어보면 고객님
오.
어머머, 두 장에, 세
안쪽에도
음.
장에, 네 장에, 다섯, 여섯 장까지.
다 스팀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들이 쓰시기에는 너무 편하실 테고
와. 오.
예.
또 요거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자, 고객님 구매하시면서 보셔야
저기 입을 떡 벌리고 있어요. <laughs>
대단한데요.
돼요. 아셨죠?
지금 이십이 분 안에 들어오세요.
예, 보통 우리가 블라우스 같은 경우에는
예.
네.
진짜 잔주름이 많이 갑니다.
네.
그렇죠? 근데 고객님 한번
어.
그렇죠.
보시면 이게 스팀의 양이 얼마큼 세냐면
어.
네.
잘 한번 보세요.
자글자글한 주름이 어떻게 되나 볼까요?
이 자글자글한 주름이 스팀을 쏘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펴집니다.
어.
자, 여러분 지금 안쪽에다 떼고 있는데 위쪽이 점점 펴지는 게 보이세요?
살짝 어, 어, 펴지시죠? 이렇게 펴지는 거예요.
티비 홈쇼핑 중에 최고 사양입니다, 여러분.
어. 그러니까 고객님들 보통 우리가 옷 자체를 뭐라고 할 게 아니라 지금 보시면 스티머가 다르면
예.
음.
옷이 다려지는 느낌부터가 다른 거예요.
와.
야.
보셨죠? 눈으로 보셨죠?
예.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거를 믿으시고 칼주름 되는 거 하나만 보여드리고 예, 마치겠습니다.
속이 뻥 뚫린다니까요. 진짜 여러분들 개운하게, 왜 이게 칼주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다림질을 막 힘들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핸드 스티머와 그리고 칼주름 잡는 정말 시원스러운 다리미가 제대로 투인원이죠.
우리 음 그렇죠. 음 네. 그렇죠. 어. 그렇죠. 이게 고객님 열판과 스팀이 동시에 나오면 처음에 옷을 우리가 주름이 잘못 잡을 때가 있잖아요.
음, 음,
음.
네.
그때 한번 이렇게 잡으시고 자, 그 다음에 내가 어디 주름을 잡을까 딱 잡으신 다음에요.
어, 어,
누르시면서 우리가 보통 옛날에 우리 어머님들께서 다림질 하실 때 막 물로 푹 이렇게 하셨잖아요.
어, 음.
맞아요, 맞아요.
<laughs> 기억나세요? 그렇게 많이들 하십니다. 근데 고객님 스팀과 열판이 동시에 나오면 그거 안 하셔도 되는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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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스팀이 나오면서 바로 열판으로 옷 자체를 주름을 잡아주기 때문에
음,
예.
아,
이것 자체가 주름이 남다르게 칼주름을 고객님들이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음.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고객님. 이 주름이요.
야, 오!
지금 딱 한번 보세요.
와.
이게 베, 베겠어요.
보이시나요?
거의
진짜 베이게.
<laughs> 아니, 이렇게 주름이 잘 됩니다.
천 베겠어, 칼에. <laughs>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어떤 스타일이든 핏이
예.
아, 음.
중요한데 이렇게